네, 안녕하세요. 단풍이들 안녕. 난 이제 오늘부터 반말을 할 거야. 더 친근해지기 위해서야.
예, 예. <laughs> 네.
안 돼요? 안.
어, 아니에요. 최근에 구독자분들도 많이 늘고, 그래도 되게 저, 젊고 어린 친구들이 많아져가지고, 반말하면, 어, 그건 맞아요.
그러니까 나보다는 다 어릴 것 같아.
다 동생들이긴 하더라고요.
동생들, 아, 아, 단풍이들 안녕! 오늘 영상은 뭘 왜 준비를 했냐면 저번에 진짜 너무 깜짝 놀란 게 백만 원 이벤트를 열자마자 나는 솔직히 이삼백 명만 참여를 할 줄 알았거든? 근데 천오백 명이나 참여를 했어. 그래서 메일을 확인하느라 우리 피디님이 너무 많이 고생을 했는데 그거는 사실 내 알 바는 아니고 <laughs>
<laughs> 어, 맞, 맞긴 해.
그거는 본인의 일. 어, 그건 본인의 일이라 내 알 바는 아니고 많이 그 영상으로 날 깠잖아?
고용주잖아. 어, 어, 어.
<laughs> 그래서 벌을 줬어. 오늘은 이천 명이 지원하자.
어,
<laughs> 이번에는 어떤 게 조금 더 우리 단풍이들이 좋아할 수 있는 상품이 뭔지를 고민을 되게 많이 하다가 실용적인 상품을 준비해봤어. 뭐냐면 무려 신세계 상품권.
어,
또르르. 그래서 저번에 상품은 다 드렸고 전달드렸고 어, 진짜 많이 참여를 해줬는데 너무 웃긴 사연이 있었어요. 알파벳 하나가 다른 사람이랑 겹쳤나 봐. <laughs> 자꾸 자기가 당첨됐다고 계속 디엠이 오더라고. 자기래. 근데 우리, 우리는 이미 이메일을 다 뿌렸는데 마음이 아프더라고.
어,
본인은 하루 종일 얼마나 기뻤을 거야.
아, 나 당첨됐다. 나 가을이 유튜브에 나 생전 이런 거 당첨돼본 적이 없는 사람인데 당첨됐다. 야호! 이게 왜 안 오지? 분명 가을 씨는 보냈는데 잘못 보냈을 거야. 난 기다려. 디엠도 보내고 이메일도 또 보내볼 거야.
하지만 안타깝게도 다른 사람이었어.
어.
근데 오늘도 꼭 그, 그 사람 참여하길 바랄게.
<laughs> 자, 꼭 참여하세요. 아유, 아유, 그럼요.
이번에는 될 수도 있잖아. 어, 그래서 이번에도 똑같아. 또 참여를 해도 상관이 없고 구독, 좋아요, 댓글을 인증해서 보내주면 이 세 분한테 랜덤을 통해서 상품을 전달해 줄 거야. 너무너무 개이득이지 않아? 이걸 하는 이유는 딱 하나야. 이미지 세탁하고 싶어. 내가 이미지가 그렇게 좋지 않더라고. 내가 바깥 세상을 잘 안 나가서 난 몰랐어. 내가 이렇게 욕 처먹고 사는지. 나 진짜 몰랐어.
아,
나는 그냥 내가 방송 끄고 집에서 티비만 보고 내 폰밖에 안 봐서 내가 이렇게 욕 처먹는지 몰랐는데 어느 날 내가 릴스를 봤거든.
음,
내 영상 릴스 보니까 욕을 되게 많이 처먹고 있더라고.
어, 어. 어. 주로 무슨 내용으로 욕을 하죠?
별창이다. 나 그 창짓은 진짜 안 하거든.
예.
얘들아 오해하지 마. 뭐 내가 이렇게 이미지 관리해봤자 뭐하니. 뭐 생각하고 싶은 대로 생각하는 건데 어쨌든 상품을 받은 사람만큼은
그렇게 생각하지 말고.
좋은 댓글 남겨주길 바래. 나한테 일단 받은 게 있잖아. 내가 그냥 참여만 해도 줬잖아. 그러니까 너네들이 이제는 순환을 좀 시켜줘야 돼. 우리 단풍이들이 해줘야 돼 그거는.
어, 맞지, 맞지.
그래야 내가 그거에 힘을 얻어서 나중에 혹시 알아? 진짜 유튜브 채널 커져가지고 이벤트 더 많이 열고 더 좋은 일을 많이 할 수 있잖아.
맞지, 맞지.
진짜 이미지 세탁해줘. 부탁할게.
그리고 삼 등! 나단 신세계 상품권 이십만 원.
아니, 삼 등이 이십만 원이면은 꽤 주네. 그죠?
미쳤어요. 그냥 이십만 원 그냥 댓글, 좋아요, 구독, 인증만 하면 갑자기 이십만 원 생길 수 있어요.
어, 그죠? 어, 어.
이 등! 삼십만 원. 자, 바로바로 일 등. 오십만 원!
오십만 원이면은 항상 정해놓은 예산에 그냥 절반 주는 거네.
그쵸, 그쵸.
어,
이번에는 어떻게 한번 바꿔봤냐면, 저번에는 진짜 막 엄청 많은 사람들한테 뿌렸잖아, 내가.
예.
근데 이번에는 조금 더 이 방법도 해보고 저 방법도 해봐서 제일 베스트인 거를 추려가지고 앞으로 이제 좀 더 발전해 나가려고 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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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다고 해.
음.
내가. 뭐, 무슨 말이야? 어디 말이야?
<laughs>
그래서 어쨌든 컨텐츠 많이 짜려고 노력하고 있고 다른 길로 열심히 가보려고 노력하고 있다는 점 확실히 알았으면 좋겠고, 아, 난 이거 진짜 싫을 것 같아. 선물 받고 구독 취소하지 마.
어, 맞아.
그거 진짜 먹튀야.
그리고 심지어 그 당첨됐던 날 한 백여 명이 빠졌어요. 당첨 발표가 났던 날.
너네 왜 그러는 거야?
그러니까. 이게 매 달마다 열리기 때문에 구독을 그냥 유지를 하셔야 돼요. 그리고 매 달마다 신청을 하셔야 당첨이 되는 거죠.
음.
그 구독 취소했다가 또 구독했다가 그 의미가 없어요.
그치. 그러니까 달마다 구독 인증만 해주면, 구독이 돼 있으면은 달마다 그냥 개꿀로 가져갈 수 있는 건데 왜 취소를 해?
음, 음,
나 너무 서운해.
맞아. 예.
내가 돈 달라고 한 거 아니잖아.
그럼. 구독 유지하는 게 뭐 어렵나요?
어. 우리 의리 지키자. 선물 받은 사람은 더더욱.
뭐 그런, 그 사람들은 절대 취소하면 안 되지.
더더욱. 그리고 선물 받은 사람들도 또 받을 수도 있잖아. 운이 좋아서.
맞아.
아, 그리고 또 나는 부탁하고 싶은 게 뭐냐면, 내가 매 달마다 이벤트 때 좀 고민이야. 어떤 이벤트를 해야 될지. 근데 거기에서 나한테 진짜 받고 싶은 선물을 밑에다가 댓글로 적어주면은 어, 너 되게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.
음,
그걸 활용해서 내가 다 또 이벤트를 열고, 뭐 굿즈가 돼도 좋고, 화장품이 돼도 좋고, 아니면 안경이 될 수도 있고, 아니면 향수가 될 수도 있고, 상품권이 좋아요, 아니면 뭐가 좋아요, 아니면 뭐 이 돈 말고 어려운 사람 도와주세요, 뭐 이런 것들, 아니면 뭐 진짜 밖에 나가서 이걸로 다른 콘텐츠를 해주세요, 뭐 어쨌든 모든 거를 다 적어주면 참고해서 콘텐츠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.
음. 갖고 싶은 거 댓글에 많이 써주세요.
백만 원 넘어가지 않았으면 좋겠어.
예, 백만 원 언더로.
내가 진짜 삼십만 넘으면 조금 생각해볼게. 그때까지 화이팅하자.
예, 좋아요.
나도 노력할게. 같이 노력하자고. 아, 그리고 댓글 너무 뭐 자, 장문충으로 남긴다고 해서 <laughs> 당첨이 되는 건 아니야.
어, 맞아요. 그걸, 예, 사연을 보고 저희가 고르는 게 아니라 그 엑셀에 함수를 넣어가지고 그냥 그 에프 삼 눌러가지고 자동으로 나오는 걸 기입하기 때문에 막 그렇게 구구절절 쓰지 않으셔도.
음. 맞아. 그러니까 나도 바빠서 천오백 개를 다 읽을 수는 없어.
<laughs> 맞아요. 그게 원래 저희가 다 좋아요를 가을님이 이제 유튜브에 댓글을 웬만하면 다 눌러드리는데 그때 이벤트 열고 그 둘이 누르다가 포기했어요, 댓글이.
그러니까
다 눌러드리고 싶은데.
근데 하지만 언젠가는 나도 유튜브에 진짜 정말 최악의 상황인 분 고르고 고르고 골라서 그 백만 원에 조금 내가 더 보태서 그분을 도와주는 일을 내가 그때 마련을 할게.
음. 음.
그때 장문으로 해줘. 그때는 진짜 내가 그 사람을 위해서 뭘 인테리어를 바꿔준다든지 아니면 그 사람의 한 달치의 일에 대한 뭐 그런 거를 뭐 보상해준다든지 아니면 그 사람의 식, 식량 같은 걸 집으로 보내준다든지 뭔가 내가 할 수 있는 게 그때는 생기지 않을까?
음.
그래서 어쨌든 장문은 의미가 없다.
음.
구독, 좋아요, 댓글만 의미가 있다.
음.
근데 그 댓글에 내가 원한 댓글은 어떤 컨텐츠로 이 이벤트를 열었으면 좋겠는지가 포인트야.
맞아.
그거를 꼭 담겨줬으면 좋겠고, 내가 다음 컨텐츠 준비하고 있는 게 뭐냐면 가을이가 이런 정보를 공유해줬으면 좋겠다. 뭐 예를 들어서 그냥 가을이란 사람은 어떤 샵을 다니냐, 어떤 뭐 피부 관리를 하냐, 뭐 이런 뭐 다양한 뭔가 나한테 정보성을 한 번에 모아서 한번 내가 그 댓글을 읽고 영상을 남기려고 해.
음.
아니면은 집에서 뭐 예를 들어 심플하게 집에서 정말 일 년에 한 번씩 그래도 가끔 요리를 하시는 것 같은데 어떤 요리를 하나요? 그럼 난 정답은 라면이야. 그럼 라면 끓이는 영상을 찍어서 올릴게. 유튜브 활동 열심히 하고 있고 건방져 보일 수 있, 있지만 건방져?
<gasps> 뭐 갑자기 고해성사.
그럼 나도 사랑해줘.
<laughs>
이게 나야. 아무튼 저기 잘 달아주길 바라고 이번에도 많이 많이 참여해서, 참여해서 참여 도파민을 나한테 주길 바랄게. 사랑해.
좋아요.
삼둥이.